반갑습니다. 집사냥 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은 월배라온프라이빗디엘 매도 및 매수 희망자를 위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매도 및 매수를 원하시는 분은 부동산 전문 공인중개사 집사냥에게 문의 주십시오. 잠시 월배라온프라이빗디엘 아파트 들어온 영상 보시고 상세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배라온프라이빗 디엘은 달서구 진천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신월성 상권과 학원가와는 좀 떨어져 있지만 일 호선 초역세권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월배라온 프라이빗 디엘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배라온 프라이빗 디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입주 예정으로 오백오십오 세대가 입주하게 됩니다. 조합원 매물은 없으며 모두 일반 분양 오백오십오 세대입니다. 총 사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최고 사십팔 층의 아파트입니다. 팔십사 에이비 타입, 구십구 에이비 타입, 백이십오 타입, 백칠십오 타입, 백팔십사 에이비 타입, 이백십팔 타입 등 여덟 가지가 있어 다양한 평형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월배라온프라이빗디엘 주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에 월배역이 있어 아파트 나가자마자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건 도보 몇 분 거리가 아니라 진짜 코앞이 지하철입니다. 월배로와 앞산순환도로를 이용해서 대구 어디로든 이동이 쉽고 남대구 아이씨나 유천 아이씨를 이용해 중부내륙 고속도로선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길 하나만 건너면 홈플러스가 있고 이마트도 이 분 거리에 있어 교통도 편리하고 장을 보기에도 좋은 환경입니다. 분양 당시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드럼 세탁기, 건조기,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 전기오븐, 비데, 중문 등이 무상으로 제공이 되었습니다. 주거를 위한 아파트로는 최고의 위치라고 볼 수 있으며 신혼부부에게 높은 인기가 있습니다.
월배라온프라이빗디엘 매도 및 매수 관련 상담은 언제든 환영이니 연락주세요. 그럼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현재 월배라온프라이빗디엘 매물 가격 및 실거래가 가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의 매물은 오억 팔천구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나, 가장 높은 가격의 매물은 육억 오천팔백만 원입니다. 이제 실거래가를 알아보겠습니다. 실거래 최고가는 이십 년 십일월에 육억 육천구백팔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으며 최근 거래가는 구월에 육억 삼천오백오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사십팔 층 높이의 고층 매물이 많아 뷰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것 같습니다. 교통의 편리함과 주변 편의시설이 다양한 월배라온프라이빗디엘 아파트 매도 및 매수 관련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집사냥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앞으로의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